할렐루야. 네, 오늘은 책망할 자를 책망하라 라는 말씀을 갖고 은혜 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어, 옆에 오신 분들하고 인사 나눠볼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해 보세요. 그리고 어, 반드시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라고 같이 얘기 나눠주세요. 네, 우리 어, 교회 대면 예배 드리는 분이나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분 다 같이 같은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구 장 칠 절 말씀으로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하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먼저 우리가 칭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찬은 영어로 praise, compliment, applause, admiration, laudation 이렇게 어, 칭찬이라는 것은 우리 언어는 하나지만 영어로는 여러 가지의 표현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에, 그렇게 표현된 어, 언어에서 그 칭찬의 말이 여러 가지 그 하나의 어, 다 어, 단문장이 있는데요. The center of the afflictions in the neighborhood. 즉 이웃의 칭찬이 자자한 사람이다. 또 이것도 있어요. The work won the praise of the many critics. The work, 그 작품은 많은 비평가, many critics, 많은 비평가의 칭찬을 받았다. 그리고 she looked up at him with admiration. 그녀는 그를 칭찬의 눈으로 바라보았다. 이런 그리고 he applauded the pianist when he finished playing. 그 피아니스트가 독주를 끝내자 칭찬의 박수 갈채를 받아 보냈다.
그리고 applauded by all of them, he felt quite proud of himself. 그는 모두의 칭찬을 받고 우쭐해졌다. 이렇게 칭찬의 말은 아주 마음을 이렇게 북돋아주고 막 그러죠. 칭찬을 받으면 힘이 생기고 용기가 나요. 우리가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담임 선생님이 조그만 칭찬을 해도 그 학생은 생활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는 게 있어요. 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가정에서도 부모님의 칭찬을 받은 자녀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처럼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칭찬을 받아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서도 칭찬에 대한 언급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칭찬은 스스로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받을 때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죠. 내가 스스로 높인다면 다른 사람 눈에는 교만한 사람으로 밖에 되어지지 않아요. 잠언 이십 장 이 절에도 말씀하고 계시죠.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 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스스로, 자기 스스로 칭찬하지 말고 외인들이 너를 칭찬하는 것이 진정한 칭찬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이 절에 말씀하고 계셔요. 자선을 베풀 때는 위선자들이 이 사람에게 칭찬을 받으려 회당 거리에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스스로 나팔을 불고 자기가 이렇게 그 다 이룬 양, 자기가 모든 것을 어, 한 양 것처럼 이렇게 칭찬하는 어, 그런 누를 범하지 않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 사회에서는 칭찬은 그 사람의 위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죠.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도 칭찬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갖는 예가 많을 것이에요. 한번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의 칭찬을 들었을 때 가장 기분이 좋았었나요? 아마 어렸을 때 부모님, 학교 다닐 때는 우리 선생님들, 그 다음에 우리 이웃의 칭찬을 받았을 때 하는 그, 어, 마음의 그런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칭찬받는 사람은 결국 성공한 사람이 되기 때문이에요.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은혜는 도가니 금에는 용광로, 사람은 그가 받은 칭찬으로 가려진다. 이렇게 칭찬으로 가려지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은혜 받을 것은 진정한 칭찬은 외적이 아닌 내적인 것에 대한 칭찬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과 로마서 이 장 십일 절 동시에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사람을 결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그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합니다. 즉 중요한 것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께 인정받는 칭찬이야만 진정한 칭찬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닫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에 오히려 속으로 유대인의 사람이 참 유대인이고 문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받은 바는 할례가 참 할례라. 그렇게 하는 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런 칭찬에 대해서 같이 은혜 생각을 해봤고요. 그러면 오늘의 말씀 제목과 오늘의 말씀이 이 시간에 참 은혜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책망할 자를 책망하라 이죠. 그리고 말씀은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우리 성도 여러분, 징계라는 것은 가혹한 형벌의 의미를 잘못된 것을 교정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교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혼내주거나 권고, 권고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한 여기서 책망이라는 것은 징계보다 더 강한 의미예요. 형벌을 통해서 이번에는 잘못을 아예 교정시켜 주려는 견책을 의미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라도 책망이나 권고의 말을 좋아할 리가 없지요. 책망이나 권고를 듣거나 받게 되면 일단은 기분이 나쁘기도 하죠. 심지어는 자존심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프기까지 해요. 그러나 징계와 책망은 그의 잘못된 점을 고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하기 위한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는 교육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징계를 그 하는 자를 우리가 좀 더 발전하는 하나의 계기다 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고나 책망을 싫어하고 도리어 앙심을 품고 앙각품을 하는 것이 인간들의 하나의 속성이에요. 오늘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오만하게 빈정대는 자를 타이르면 뺨을 맞고 못된 행동을 지적하면 정강이를 걷어차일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메시지 성경에서요. If you reach with the appropriate signals, you will get slapped in the face. Confront bad behavior and get a kick in the shins. 그죠? 빈정대거나 타이르면 오히려 뺨을 맞고 행동을 지적하면 정강이를 걷어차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 여기서 거만한 자, 여기 처음에 잠언 구 장 칠 절에 나온 거만한 자가 나오죠. 거만한 자는 레츠예요. 레츠, 히브리어는. 레츠는 하나님에 대하여 거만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에요. 지혜와 지식을 과소평가하고 어떻게 했냐면 자기의 생각, 자기의 사상, 자기의 이론만이 가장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인간의, 인간에게 잘못을 고치려고 타일러 보십시오. 말을 듣겠습니까? 도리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오히려 수치와 능욕만 당하게 될 거예요. 이런 교만한, 교만한 자에게 우리가 충고를 하게 되면요. 그리고 여기서 악인은, 악인을 책망하는 자, 그러니까 악인을, 자, 악인은 라샤인데요. 히브리어로 신앙적 요소가 없는 거예요. 의로운 일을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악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인을 우리가 대항하기 위해서는 시편 십구 절, 구 절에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묻고 이 악인들을 이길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이 악인은 또요, 폭력적인 행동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폭력적인 행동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시편 십일 장 오 절의 말씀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이렇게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 의인을 감찰하세요. 보호해서요. 그래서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비운다는 거예요. 비운다. 마음을 비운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악인은 본바탕이 이렇게 거칠고 사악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악한 사람에게 무슨 책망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런 이거는 책망하다가 도리어 더럽힘과 상처만 받고 오만 가지, 오만 가지 욕설과 저주와 폭언이 되돌아와서 크게 상처를 받게 될 뿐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하나의 악인을 대적하는 우리의 용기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하나의 삶의 이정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하무라비 법전 있죠. 눈에는 눈. 근데 하무라비 법전도 표면적으로는 만인에게 공평한 법의 실현으로 보여요. 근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유감스럽게도 그렇지 않아요. 당시에는 결코 섞일 수 없는 엄연한 사회 계급이 있었어요. 따라서 모두에게 공평한 대우를 받는 것은 아니었어요. 상위 계급 바빌로니아인은 같은 계급 시민의 눈을 상하게 했다면 마땅히 자기 눈에 내놓아야 했겠지만 평민은 눈 멀게 한 경우라면 육십 세겔만 내면 그만이었어요. 이렇게 평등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이렇게 어찌 보면 공평한 것 같지만 공평하지 않은 부분이 틀림없이 존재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우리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증거이신지 깨닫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즉 사법의 정의라는 문명하에 얼굴 아래 복수가 끓고 있는 거예요. 자칫하면 언제든 야만의 뿌리를 드러낼 수 있는 거가 우리들의 하나의 한계예요. 우리 인간들의 한계예요. 보편적으로 거만하거나 기질적으로 악한 인간들은 자신이 어떤 인신공격을 받았다고 생각될 때는 그에 대한 판단이 부정적인 감정과 정보로 받아들여요. 경향이 많아요. 그리하여 자신이 당한 책망과 모욕을 앙갚음으로 되돌리는 경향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권고나 책망, 권면이나 의견 제시를 할 때 아무에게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될 것을 우리를 깨닫길 바래요. 팔 절 말씀처럼 지혜 있는 자를 찾아 책망해야 할 것이에요. 어떤 훈계와 책망이라도 수용할 수 있는 아량과 마음의 폭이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러한 지혜를 배우고 이러한 그 그때그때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말씀에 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지켜달라고 기도하길 바랍니다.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 벗어나게 하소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길 바랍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비워하시는도다. 이러한 선한 마음에 평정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저는 어떤 책망과 충고의 말이 들려질 때 옹졸하거나 거만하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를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